Come on. Hot, sicker than your average. Pop a twist cabbage off instinct. Niggas don't think shit stink.
명령을 내리시죠.
생마린 no stim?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생마린 no stim 갑니다. 그러면 생마린 no stim 갑니다. 생마린 no stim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생마린 no stim으로 한번 이겨볼게요, 제가.
작전 준비 완료.
자, 이천 점 상대로 생마린 no stim으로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자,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생더블 출발. 저한테 미안하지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위. 이러면 저 글자에서 기분 쫙 같거든요. 보고도 어찌할 수가 없어요. 테란이 배를 불리는 거 알아. 근데 어찌 할 수가 없네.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자, 일단은 생마린으로 이겨볼게요. 자, 방제 바꾸겠습니다. Ladder 이천 점 생마린 no stim으로 이기기. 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no stim 좀 빡세게, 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아, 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 아씨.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어, 근데 생각보다 막을만한데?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작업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자, 가자.
하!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야, 일단은 거의 뭐 최고난이도인데, 생마린 노스팀? 생마린 노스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이거 만약에 성공하면 외친다, 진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가자.
자, overlord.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먼저 엠베 두 개.
붙어볼까요, 송이?
뭐냐, 이제 stim up을 못하니까 일, 일업 찍어줘야죠.
사령관님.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야, 근데 stim 없는 마린은 상상도 못 해봤는데 과연 어떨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 분 해야지.
준비 완료.
사 분 하면 어떻게 이기냐, 아무리 태석이라지만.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살짝, 살짝, 살짝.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하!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저글링이 이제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살짝 사리고요. 빵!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 취소시키자. 인구 막혔다. 인구 막혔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
점사, 점사, 제발! 아!
듣고 있습니다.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coughs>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공간 활용. 여기 살짝 아쉽잖아요. 여기 살짝 아쉬우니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눌러서 딱. 아,
명령을 내리시죠.
죄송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거긴 치겠는데요.
딱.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자, 그러면 상대방은, 자, 일단은 가난해요. 일단 가난합니다. overlord도 잡혔기 때문에 많이 가난해요. 터렛 일단 깔아주시고요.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오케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내리시죠. 명령을
깔아주시고, 여기다가는 또 터렛 상콤하게 상콤하게 딱 깔아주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캔 딱 달고.
전투 준비 완료.
아, 근데 생말, 야, 씨. 스팀을 못, 야.
좋았어.
vessel은 여러분들 뽑을 수 있습니다. vessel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마리, 한 마리. 자, 한 마리 뽑을 수 있어요.
사령관님, 명령만
지킬 턴은 있어야죠, 여러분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아니, 그럼 lurker 뭘로 보냐. 있어야지, 당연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근데 씨. 개사기인데, 뮤탈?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대기 중, 대기 중. 좋았어.
아, 안 뒤져!
좋았어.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물 완성.
명령만 내리십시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나이스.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와, 근데 답답하네요. 아, 답답하네요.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야, 이걸 누가 진짜 도전해보려고 했겠습니까? 진짜 노스팀인데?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생마린으로 이기는 거는 솔직히 좀 쉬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노스팀으로 이긴다. 이거는 조금, 야, 빡세죠? 어씨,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일단은 정면 싸움에서 안 져요. 일단 일, 일업이기 때문에 업이 빨라요. 좀 업이 빠르기 때문에 일단 좀 안전하게 어, 게임할 수 있다는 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확실히 근데 마린이 안정감은 있어요. 안 뒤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대기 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완료.
<clears throat> 바로 command 딱 지어주시고요. 어우, 상대
잡혔습니다.
그래도 좀, 야, 창조계 발전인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야, 근데 스팀을 못 썼다고 경기 영상이 이렇게 바뀝니다.
수신 중입니다.
이업 때문에 한번 들어갈게요.
명령을 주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이거 뚫을 수 있나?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스팀이면 진짜 뚫고도 남는데, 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운 좋은 줄 알아라, 진짜.
수신 중입니다.
<clears throat>
본부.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오우씨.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작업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어!
사령관님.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완료. 작업 끝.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노스티 가자! 가자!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씨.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존나 약해요, 진짜. 와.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준비 완료.
피해, 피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우.
완료. 그렇게 하죠.
붙어볼까요, 송이?
생마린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가자.
그래도 이염이기 때문에 셉니다, 은근히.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coughs> 상대 존나 이거 치면 진짜 메탈 나가거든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준비 완료.
좋았어.
가자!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씨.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공격!
가자.
야, 이거 밀렸어요, 밀렸어요, 밀렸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또 괴롭혀 주시고 양쪽 사이드로.
사령관님.
Plague 되면 어떡할래? 내가 더 많아. Plague 뿌리는 것보다 병력 많이 나오는 게 더 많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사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점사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천 점이에요, 상대. 어,
전투 준비 완료.
어째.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멀티는 지켜야죠, 그래도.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언덕 저글링 왜 이렇게 세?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미안한데 이제 삼삼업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씨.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좀 답답하긴 한데 그래도 할만하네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도 barracks 늘려주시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Vessel. 죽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어, 트라이언 뭐야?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 자, 일단 막았어요.
알겠습니다.
벙커. 벙커. 일단 울트라 올 수도 있으니까 벙커, 벙커빨로 막아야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벙커빨로. 자, 들어가고. 난전, 난전 시도. 난전 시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점사, 점사! 나이스! 죽어, 임마. 정면 쪽 또 압박. 마린 계속 보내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씨. 진짜 솔직히 이길 수 있을까라는 의문에 그냥, 아, 그냥 실패하면 그냥 엽기 영상이나 찍자 이렇게 했는데 성공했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와, 노스팀은 이거 최초 아닙니까? 비제이들 사이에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oughs> 근데 이거는 진짜 피지컬 좋아야 돼요. 그냥 뽑는 걸 졸라 잘 뽑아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Barrack 돌리고.
아, 반갑습니다.
야, stim 안 해도 그래도 고스트보다 세다. 와. 고스트 제가 왜 안, 왜 포기했냐면, 안 죽어요. 레알로 울트라가 풀업돼 있으면 진짜 일씩 달아요. 일도 안 달아. 일도 안 달아. 와. 토 나와요, 진짜. 그래서 포기했거든요?
대기 중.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자, 일단 멀티 안 줘야 돼요, 멀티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아씨, plague.
전투 준비 완료.
아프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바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무대포로 들어가세요.
부속 건물
내 할바 아니다란 마인드?
한바탕 놀아볼까?
하!
명령만 내리십시오.
근데 마린이 이레벨도 그래도 또 삼, 삼, 삼업이기 때문에 세거든요? 야씨, 럴커가 녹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도 다 팠어요, 미네랄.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와, 유튜브 뽑았다! 노스팀으로 이기기 참 쉽죠? 아, 야, 오랜만에 영상 하나 뽑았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up 좀 눌러주세요. 와, 씨. 야, 노메딕 노스팀 생마린으로 이기기 성공했습니다. 와, up 좀 눌러주세요. 와.